안녕하세요. 잠을 잊은 그대에게 디제이 박살쌤이에요. 잠 안 자고 뭐 하세요? 잠이 안 온다고요? 그러면 제가 재워드릴게요. 어떻게? 어, 수학 공부하면 잠이 잘 오잖아요. 수학 문제로 재워드릴게요. 오늘은 계산력잡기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아, 십일 페이지에 있는 문제를 풀어볼게요. 같이 푸는 문제 이 번. 팔십을 소인수분해 하여라. 소인수분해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니은자 방법이고요. 또 다른 하나는 가지치기 방법이에요. 이건 제가 지은 이름이니까 딴 데서는 쓰지 마세요. 니은자 방법은 말 그대로 더 이상 나눠지지 않는 수로 니은자 형태를 유지하며 나눠가는 방법이에요. 팔십은 짝수니까 이로 나누어지겠네요. 이로 나누면 사십, 또 이로 나누면 이십, 또 이로 나누면 십. 하, 지겨워라. 또 이로 나누면 오. 아, 이제는 더 이상 나누어지지 않네요. 이제 소인수분해가 다 되었어요. 이 왼쪽에 있는 수와 이 마지막에 있는 수를 곱하면 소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. 이가 네 개, 오가 한 개니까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오. 참고로 이와 오와 같이 소수인 인수를 소인수라고 해요. 소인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이 소인수분해죠. 말을 너무 많이 했나? 목이 좀 마르네요. 가지치기 방법은 뭐 좀 마시고 할게요.
아, 사이다네요. 여러분과 디제이 박살쌤은 참 좋은 사이다 아닌가? 아무튼 좀 마실게요. 어머, 트림을 했어요. 아, 아, 시원해. 자, 아, 음료수도 먹었으니 계속해볼게요. 이제 가지치기 방법을 알아볼게요. 가지치기 방법은 두 수의 곱을 가지치기처럼 나타내는 거예요. 팔십은 십 곱하기 팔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. 십은 이 곱하기 오, 팔은 이 곱하기 사, 사는 또 나누어지네요. 이 곱하기 이. 이제 더 이상 나누어지지가 않아요. 요 더 이상 나누어지지 않는 수를 쓰면 소인수분해가 됩니다. 이가 하나, 둘, 셋, 넷, 오가 하나니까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오. 저는 가지치기 방법이 더 좋아요. 선택은 여러분들 몫. 그래서 정답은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오. 자, 여러분, 여러분, 대답이 없는 걸 보니 자고 있군요. 성공이다. 그러면 디제이 박살쌤도 이만 자러 갈게요. 여러분, 잘 자요.